반가워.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뭔데 나오자마자 다 맞지?
오리사. 오리사, 나의 밥줄. 호그, 내 밥줄. 갈고리 빠지고.
죽을 뻔했다.
생체장. 방벽 깨야 돼, 방벽 깨, 방벽 깨. 제 방벽을 씌워놓고도 자꾸 나와.
시스템
야. 벌써?
우와, 벌써 9?
야!
아우.
네, 얼음벽 괜찮았죠? <laughs>
괜찮았네요. 좋네요.
어우.
오.
전원 처치 가게, 이거? 파라.
알아. 아.
그래서 공을 채웠는데. 나도 윈스턴. 윈스턴 방벽, 방벽. 선 위로.
로드. 더 걸리고.
뭐냐, 얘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예헤!
와, 씨.
또 터졌어!
아이, 졌다.
와우.
<laughs>
참나.
전원 처치 가자, 전원 처치.
미치겠다, 진짜. 전원 처치, 전원 처치.
아, 졌다.
와.
아, 진짜.
미치겠다. 오늘 왜 이럽니까, 오늘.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3인궁에서 좋았더니.
<laughs> 미치겠네.
짤.
약방궁.
치료를
뒤에 뒷걸음질 소리 나는데?
아이고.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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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궁. 뒤에 솔저.
로드호그는
솔저. 아우.
바로 쓸 거예요.
메르시, 메르시, 자르고. 솔저, 솔저.
알아.
요.
오.
파라 피해. 아, 호그한테 잡혔어. 아이.
어디가
짤.
메르시 조심. 아, 또 달려?
밍냐? 아이, 깨졌네.
아.
아이고, 아깝다.
일단 막을게요.
오우, good.
금방 또 채우니까.
영웅은 죽지 않아.
예헤, 뭐야, 이거. 파라는 계속 있어요.
막아야지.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군 빠가군 나올 때 됐는데.
돌아갔는데, 그것도.
자리야.
아우, 겁나 아파.
로드 내려왔어요. 로드.
자리야 너무 아파.
아, 이런. 메카가 터졌어. 아.
엑셀 밟고 적도 밟고.
오.
수 있겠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들어갈게요. 예헤.
아우, 둘밖에 못 잡았네.
그,
뚫어보시지.
저리가.
제가 가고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아우, 로드, <laughs> 로드.
아, 너무 아깝다.
아.
아, 너무 아깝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살았다. 아이고, 아, 또 죽었다.
어우, 다 죽네, 다 죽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없어, 없어, 없어.
비빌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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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빌게요.
매트릭스. 아, 매트릭스 못 썼다. 아, 이건.
비빌게요, 최대한 비빌게요. 에, 날 죽인다.
또?
탄.
3차 시도. 아이고.
또 두 명.
<laughs>
<laughs>
나 가요.
아, 돼지양. 아, 돼지양.
이겨본 적 있어?
대신 안 되겠네.
매트릭스. 매트릭스. 아우. 아, 메르시 왔어. 망한 것 같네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메리.
빨리, 빨리 하고 IM 빨리 가야 돼.
<laughs> 아이엠발대 가야 돼. 아이엠발대 가야 돼. 아이고, 아이엠발대 가야 되는데.
아이, 진짜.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자, 여러분, 파티에게는 다시 열려 있습니다. <laughs> 다시.
<laughs>
파티는 끝난 것 같아.
아직 2분 40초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그래, 6인궁 하면 되겠지.
전원 처치 한번 갑시다.
6인궁 하면 되겠지.
화물을 멈춰!
아우.
뒤에 파라 있어, 뒤에 파라. 흑호님 왔네. 흑호님한테 자랑해야지.
이해라 디바!
호그 있어요, 호그. 앞에 호그 나댔어요, 아까.
또 알아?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그래서 그냥 호구한테 끌려도 한 방에 죽구나.
호그 있다, 호그 있다. 아, 한 방 안 나오겠지만.
뚫어보시지.
아우, 근데 대장을 쓸 줄이야.
나는 한 방에 죽더라고.
아우, 아프다. 대장 되게 기네.
저거.
컷.
아무도 날 멈출 수 없어.
아, 화물 때문에 가려서 안 보여. 아, 기껏 때린 게 자리야야?
시스템 정상
오, 큰일 날 뻔했다. 어우, 꽤 고마워요.
APM 좀 이어볼까?
의사가 필요한가요?
널, 메르실 널 줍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파라 컷.
게임 시작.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잉. 로드 덧 걸려 죽었네? <laughs>
덫도 걸렸는데, 근데 메이가 길을 막아놨어. 뒤로 후진하려고 그랬는데 막아놨더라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막으면 될 것 같은데.
맥.
메르시 잡았어.
<laughs> 메르시도 잡았어? <laughs>
그,
흑호님.
알았어.
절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아, 흑호님 잘 왔어요.
어?
이따가 끝나고 최고의 플레이 한번 봐요.
에,
아유, 아까워. 저기 다 모여있는데, 아.
제대로
제가 보살펴드리죠.
없어, 피가 없어.
응.
자리 오지마.
다 모여있는데, 아.
인공지능?
매트릭스.
궁만 한 4번 쓴 것 같은데.
야, 구석에다 대장 쓰는 거 맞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다시 2분의 시간이 추가됐습니다. 전원 처치 갑시다.
부터 온! 다시 한번 싸워볼까?
하, 이 끝물에서 자꾸 밀리네.
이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매트릭스, 어우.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자리야, 오지마. 안 날려버리기 전에.
딱 한간에 네, 초코님이 제때 들어오셨네요.
좋아.
나 메르시 잘랐어요.
뚫어 뻥이지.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아,
안에도 있나 봐봐.
아이,
죽어. 죽어라.
딴 데 가라. <laughs>
좀만 밀까요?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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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오. 와, 이걸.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걸릴게요.
아우, 숏.
슬래시 딸!
오른쪽으로 리퍼, 오케이.
와,
어우, 다
막을게요.
벌써 여기까지 왔어?
떨어졌대.
이걸 설마 지나?
네, 일단 막을게요. 아,
아니, 뒤로 가라 그래, 이제.
아니요, 1분만 버텨봐요, 1분만.
아스라도 해야 되나?
1분이면 되겠죠, 뭐.
아, 그림 잘 그렸는데 검은색 물감을 뒤집어 엎을 순 없지.
뚫어보시지.
왔나, 애들?
오!
방어 매트릭스 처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버티면 될 것 같은데? 뒤에 리퍼 돌아오는 건 조심해요.
네, 리퍼 확인.
리퍼 내려와요, 리퍼 내려와요, 리퍼, 리퍼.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막아놨어요.
보시죠.
아, 못 먹었다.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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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세팅 안 먹었어. 매트릭스.
아, 깨졌네, 씨.
어,
아이씨, 매트릭스 함도 갔는데.
막아놨어요.
버텨.
일단 오른쪽 막아놨어요.
그게 누구야? 그게 아닌가? 아, 호그.
아,
트릭스 있어요? 트릭스.
아, 죽었다.
영웅은
오, 오케이.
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영웅님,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아, 매트릭스.
아!
됐다.
이렇게.
오!
없어, 없어. 사람 없어.
아무 없어. 다 죽었어요, 저희.
아!
아!
아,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와, 40킬 했는데. <laughs>
아이고.
아, 이거 그래.
그냥 파츠는 못 나올까, 근데.
아, 이게
아, 이걸 지네. 아, 참.
파츠는 뭐가 나올 거냐면요, 이게 나올 거예요.
어?
어.
아닌데요?
마지막에 자리야,
마리아가 자리하는 거.
에,
와, 나.
아, 아, 마지막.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나.
와,
아, 이게.
나 아까 5인궁 했는데, 아.
진짜 아깝다.
그러네요.
아, 내가 궁을 한 6번 쓴 것 같은데. <laughs> 타이어만 계속 굴러갔는데, 와.
겁나 썼지. 아, 지금 연달아 5인궁 나와서 신나고 있었는데, 아이. <laughs>